지난 이월 이십이일에 환경부 사대강 조사평가 기획위원회에서 환경성과 경제성, 이수, 치수 등을 평가해서 우리 세종보를 비롯한 다섯 개 보의 처리 방안에 대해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세종보 해체를 둘러싸고 우리 세종 시민들의 여론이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시는 그동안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시민들의 여론을 수렴했고 또 사대강 조사평가위원회의 보고서를 분석하고 나름대로 대안을 검토해 왔습니다. 환경부 주관 주민설명회와 우리 시 주관 시민주권회의를 통해서 여론을 수렴했고 시민단체의 의견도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어, 티비와 신문 등 육십 개 언론 매체에 실린 보도 내용도 분석을 했습니다. 각계의 여론을 수렴하고 우리 시의 입장을 정리한 결과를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세종 시민 여러분과 시민단체 등의 세종보 해체에 대한 찬성과 반대 의견을 말씀드리면, 어, 먼저 세종보 해체를 찬성하는 분들은 첫째, 사대강 조사평가위원 기획위원회의 모니터링 결과 세종보로 인한 수질 오염이 확인되었고 이로 인해서 녹조가 발생하고 큰빛 이끼벌레가 나타나는 등 생태가, 생태계가 파괴된 바, 된 것으로 나타났고, 둘째, 보를 유지 보수하는 것보다 철거가 더 경제적인 것으로 나타났으며, 셋째, 보 가동 시 발생하는 낙차 소음과 여름철 악취 때문에 주민들의 생활 불편도 심각하고 보를 해체하면은 조망권이 해소되고, 어, 재산권 피해가 발생할 것이라는 주장은 근거가 아, 취약한 주관적인 견해에 불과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를 들어서 수질 생태 개선과 아, 자연성 회복을 위해서 보를 해체해서, 어, 물이 흐르는 자연 그대로의 금강을 어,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하고 환경 문제를 정치 논리로 끌고 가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어, 세종보 해체를 반대하는 분들은 첫째, 세종보의 데이터 수집 기간이 짧고 너무 급하게 추진된 감이 있다. 둘째, 도심의 세종보를 농업용수 공급 측면에서 평가한 것은 비합리적인 것이고, 또 도시관리 필요한 용수 확보라든지 친수적 기능 등을 반영하지 않은 것이다. 셋째, 세종보 해체 시 금강의 수위 저하로 인한 호소와 금강 보행교의 경관 훼손, 또 자, 재산권 피해 등을 제대로 고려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넷째로 세종보는 다른 사대강 보와는 달리 참여정부 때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 기본계획 그리고 개발계획의 휴식과 레크레이션 등 친수공간 확보, 수량과 수질 유지 차원에서 반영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세종보는 사대강 보 중에서 유일한 도심형 보로 경관 및 조망, 친수공간 확보 등 도시민의 편익을 고려해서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옳다고 밝히고, 경제성 평가도 농업용수 확보나 환경적인 측면을 고려할 것이 아니라 세종시 미래, 또 시민의 행복 추구, 재산권 침해 등의 여러 가지 요소 등을 반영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환, 환경부가 아, 다섯 개의 보의 처리 방안을 발표한 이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육십 개 언론 매체에서 보도한 내용도 분석을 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세종보에 관한 보도 건수는 모두 사백육십칠 건이었으며 이 중에서, 어, 보 해체를 찬성하는 것이 칠십팔 건, 또 중립적인 보도가 이백구 건, 반대 보도가 백팔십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시는 시민 여론과 시민단체의 의견, 그리고 언론 보도, 또 우리 시의 실무적인 검토 등을 토대로 해서 다음과 같이 입장을 정리해서 밝히고자 합니다. 첫째, 시민들의 찬반 양론이 평-, 팽팽하게 대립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성급하게 보해체 여부를 결정하지 말고 <clears throat> 시간을 두고, 어, 신중히 검토할 필요가 있으며, 둘째, 현재의 상시 개방 상태를 유지하더라도 보해체와 비슷한 효과를 거둘 수 있으므로 현 상태를 유지한 채 모니터링을 좀 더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셋째, 보를 해체하거나 상시 개방을 할 경우에 도시 유지관리에 필요한 용수 확보 방안과 친수기능 유지 등의 대책을 강구할 필요가 있다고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세종보 해체 여부는 좀 더 시간을 두고 보기능 유지와 상시 개방, 해체, 홍수기, 갈수기의 탈, 탄력적 운영 등 다양한 대안을 놓고, 어, 정밀하게 모니터링한 후에 결정해야 될 것이며, 생태복원 등 환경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도시의 유지관리를 위한 용수 확보와 또 시민들의 품격 있는 삶을 위한 경관 유지, 친수공간, 어, 제공 등 가치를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결론 내리는 것이 바람직하다고.